네, 어, 목소리만 들으면 일억 가지고 단타 칠 것 같은 남자, 계좌는 차갑지만 목소리만은 따뜻한 남자, 아, 단타개미 박씨입니다. 자, 오늘 사월 십구일 아, 월요일 어, 매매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항상 이 어, 월요일은 굉장히 좀 설레이는 것 같아요. 저만 그런가요? 자, 일단은 유유제약 요거 지금 시초가 어, 시초에 좋은 흐름을 보여준다면 같이 들어가려고 일단은 요거 보고 있고요. 네, 장 시작했습니다. 유유제약 참 이름이 너무 귀엽지 않나요? 아, 저만 그런가요? 자, 아, 일단은 거래 대금이 안 터지는 걸로 봐서는 네, 아웃입니다. 유유, 네. 크라운제과 지금 일단은 그나마 상승률이 좀 있고요. 요거 괜찮으면 네, 진입하도록 하겠습니다. 만 육천사백 원. 네. 물량 크게 들어왔네요. 네, 들어갔고요. 같이. 손익분기 매입가가 만 육천이백사십이 원, 만 육천이백오십 원으로 일단은 네, 강하게 안 나오기 때문에 일단은 네, 반 정도 어, 수익 실현, 아, 삼분의 일이죠. 아, 삼십만 원이기 때문에 또 계속 지금 수익 실현 했고요. 네, 좋습니다. 슈팅 나왔고요. 여기서 또 흐름 막히게 되면 던지려고 했는데 먼저 던졌어요. 그게 문제야. <laughs> 그게 너의 문제야. 단타개미 박씨야. 항상 이렇게 겁이 많은 친구예요. 네. 크라운제과, 아, 오늘 크라운제과 덕분에 사천삼백 원. 크라운 뭐 편의점에서 좀 과자라도 하나 사가지고 감사함을 좀 표시해야 되겠네요. 한국 비엔씨, 파미셀, 아가방 컴퍼니는 이제 중국 산아 제한 정책 때문에 요게 이제 한 세 명까지 더 나야 된다. 그럼 이제 아가방 컴퍼니처럼 이제 어, 아이들 용품을 또 판매하고 있는 요런 게 괜찮을 것 같다 라고 아마 제 상한가 이제 요거를 보시면 네, 그런 흐름들을 아실 겁니다. 네, 그래서 제 일 분 상한가 요것도 많이 시청을 해주시면 너무나 감사하겠습니다. 한국 비엔씨 일단은 보고 있고요. 일단은 갭상으로 시작을 했기 때문에 그 사이에 어, 수익 실현을 하고 싶은 욕구들이 굉장히 많을 거라는 어, 생각이 듭니다. 파미셀은 일단은 네, 밑으로 쭉 빼네요. 이러고다, 이러고 이제 그 저점을 확인하고 좀 올려주는 타이밍에 굉장히 좋은 흐름이 나올 수도 있다 라는 생각으로 만 팔천백오십 원에 일단 구십만 원 세팅을 해 놨습니다. 시초가를 뚫어주면서 강한 흐름이 나온다면 한번 네, 매매를 할 그런 의향이 있고요. 지금 하는 행위는 이제 차트 흐름이 어떻게 바뀌었나, 어, 장 초반에 어떤 흐름으로 좀 많이 흘러갔나, 요거는 이제 고가를 확인했습니다. 만 팔천삼백 원 뚫어주는 흐름이 나온다면 일단 같이 들어가려고 대기를 하고 있고요. 거래량은 일단 좋네요. 전날 대비 지금 벌써 구십 퍼센트가 넘었죠. 삼 분 만에. 파미셀, 파라텍. 아, 요거는 이제 제 다른 계좌. 아, 시퍼렇게. 제가 괜히 이제 목소리는 따뜻하고 계좌는 차갑다고 얘기한 게, 아, 괜히 말한 게 아니죠. 네. 다른 계좌들은 지금 멍들고 있습니다. 굉장히 아파요. 네. 휴마시스, 요거는 제가 이제 사십팔로 끝나는 계좌로 이제 털었는데, 어, 계속 올라가서 마음이 너무 아파요. <laughs> 나를 버리고 가는 종목들 보면 마음이 아파요. 그리고 내가 들어간 종목이 또 내려가면 마음이 아파요. 항상 주식을 하면 이렇게 마음이 아픈 일이 많은 것 같아요. 네. 자, 파미셀 계속 지금 또 올라올려다가 다시 또 내려가는. 아, 제가 지금 보니까 이게 오 분봉으로 되어 있었네요. 오 분봉으로. 네. 아, 거래가 막 엄청 잘 붙는 게 아니라서 쉽지가 않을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드네요. 대유 플러스는 와, 요거는 일단은, 어, 흐름이 좋아서 일단은 데리고 왔는데 벌써 십삼 퍼센트 갭상으로 떠가지고 쉽지가 않을 것 같지만 그래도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윗꼬리 달고 밑꼬리 달고 쭉 올라오는, 아, 네, 좋은 흐름이죠. 자, 일단은 들어갔고요.
일단은 일일공칠이기 때문에 일일일공에 반 정도 일단은 바로 튀어가면 좋은데 이게 안 될 경우 본전이라도 오면은 이제 조금이라도 덜겠다 이런 마음으로 일단은 어, 손익분기 매입가 바로 위에 호가에 걸어놨고요. 일단은 네, 체결이 됐습니다. 그래서 슈팅 두고 쭉 올라간다면 수익 실현할 예정이고요. 흐름을 깨버린다면 이제 던질 예정입니다. 네, 일단은 삼분의 일 정도 물량 떨궜고요. 네, 올라갑니다. 오만 주, 와, 브라보. 일 점 오까지 올라왔고요. 네, 일단은 더 이상 흐름이 안 올라갈 것 같은 느낌을 줘서 일단은 던졌는데 나이스 타이밍. 네, 자, 좋습니다. 일단 시작 좋습니다. 오늘 월요일부터 시작 좋아요. 휴온스 글로벌은 와, 이거 그냥 쭉쭉 올라가네요. 거래대금이 거의 엄청 많이 터졌는데, 근데 제가 이제 방금 마우스를 이렇게 한 이유는 갭이 너무 크다. 이러면은 언제 떨굴지 몰라요. 한두 틱 먹으려고 들어갔다가 갑자기 이제 매도 폭탄 맞아버리면은 마음이 아파요. 예, 계좌도 아프고. 파미셀은 일단은 좋은 흐름입니다. 지금 믿고 밑에를 다지고 위로 올라오는 흐름, 이럴 때는 이제 시초가를 뚫어주는 흐름이라든지 만 팔천삼백 원을 뚫어주는 그런 흐름이 나온다면 충분히 공략을 해볼 수 있는, 어, 그런 흐름이기 때문에 일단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분봉으로 해서 오늘 좋았, 좋았던 건가? 일단 네, 보도록 하겠습니다. 만주 뭐 들어오네요. 만주면 바로 일억 칠천입니다. 네, 여러분들 만 팔천 원이 시초가인데 여기 뚫어주는 물량도 중요하지만 뚫어주는 그 속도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저런 거를 찔끔찔끔 뭐 천주, 이천주, 삼천주 이렇게 뚫어주는 것보다 그냥 삼만 주, 뭐 사만 주 이렇게 빵빵빵 뚫어주는, 그래야지 약간 또, 어 이제 개미 소환술로 해가지고 이제 개미들, 저 같은 이제 개미들이 약간 그런 거 있잖아요. 놀이터에서 보면 약간 단물 같은 거, 아이스크림 누가 흘리면은 개미들이 미친 듯이 이제, 어, 몰려드는 것처럼 그렇게 강한 물량으로 빵 뚫어주면 개미들이 엄청 몰려옵니다. 그때부터는 이제 눈치 싸움이죠. 자, 일단은 만 팔천삼백오십 원에 저렇게 매수 세팅을 했다는 건 시초가를 뚫어주는 흐름을 지켜보고 만 팔천삼백 원까지 뚫어주는 흐름을 확인을 한 다음에 들어가겠다라는 그런 의지를 반영을 하는 거죠.
자, 일단은 네, 보고 있습니다. 아, 아마 마세브님도 오 분봉을 보는 걸로 알고 있는데, 마세브님 사랑해요. 아, 이렇게 또 매도 물량이 나온다는 거는 흐름이 안 좋습니다. 일단 한국 비엔씨로 일단 옮겨왔고요. 네, 고점을 확인하고요. 한국 비엔씨가 그나마 제가 뽑아놓은 종목 중에서는 거래대금이 이 위입니다. 아, 저런 생선뼈 지금 나왔죠. 위아래 생선뼈. 일단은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구이삼공, 네, 구이삼공, 구천이백이십 원. 요거 이제 뚫어주는 흐름이 나오거나 아니면은 강한 물량이 딱 들어준다면, 네, 체결을 하려고 대기를 하고 있고요. 오호, 이렇게 매도 물량 나오는 거 옳지 않죠? 한국 비엔씨가 자꾸 저는 이제 비엔나 소세지엠이 생각나는 건 저만 그런 걸까요? 비엔나 소세지 진-, 정말 맛있었는데 그 중학교 때 이제 친구들이 이제 그거 케찹에다가 소야 볶음 아시죠? 소세지 야채 볶음 이런 거 싸우면은 그렇게 맛있었어요. 그 소세지 다 먹고 이제 그 양파 그 마지막에 그거 먹어도 너무 맛있는데 갑자기 배가 고프네요. 자, 일단은 구천 원을 깬다면 아, 흐름이 안 좋다고 판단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렇죠. 구천 원 깨지죠. 아마 시초가까지 깨져버린다면 어, 이제 매도폭탄, 아마 저 시초가를 이제 손절 라인으로 잡고 있는 분들은 저게 깨지면 던지고, 또 다른 사람이 던졌으니까 나도 던지고, 나도 던졌으니까 다른 사람도 던지고, 이제 그런 악영향입니다. 악순환이 되면서 쭉쭉쭉 나이아가라 폭포를 만들 수 있다는 점을 항상 기억을 해 주셔야 돼요. 어, 흐름 좋네요. 일단은 흐름이 갑자기 바뀌는 것 같은 냄새를 쓰, 어우, 좋습니다. 요 큰 물량 들어오는 거 보고 같이 들어갔고요. 구일이삼, 구일삼공에다가 일단은 반, 삼분의 일 정도. 네, 아, 일단 흐름이 좋지는 않습니다만 일단은 체결이 된다면 나이스 샷. 어, 좋아요. 일단은 기름값은 벌었습니다. 어, 너무 좋다. 좋다, 좋다. 삼분의 일 매도 했고요. 또 한번 슈팅 나온다면, 아, 슈팅이 안 나와서 일단은 네, 정리를 했고요. 오늘 매매는 이제 여기서 마무리가 됐습니다. 자, 아, 이제 요거 좀 보여드리면, 어, 자, 오늘 또 매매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네, 어, 오늘 대유플러스, 자, 여기서 이제 짧은 구간에서 네, 매매를 진행을 했고요. 그리고 한국 비엔씨가 이제 마지막이었죠. 한국 비엔씨 여기서 어, 여기서 해가지고 와, 그래도 뭐 거의 최고점에 기분 좋게 털고, 와, 나이아가라 폭포 맞고 일단은 떨어졌고요. 그 다음에 이제 크라운제과가 이제 처음에 들어가서 잘 먹었죠. 네, 만 육천이백 원에 들어가가지고 어, 수익 실현하고 네, 깔끔하게 마무리가 됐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뭐 일 퍼센트가 되는 수익들이 없지만 그래도 잘, 어, 마무리가 됐고요. 일단은 사월달 음, 이렇게 지금 되고 있습니다. 다행히 뭐 지금 조금씩 손해를 까고 있긴 한데, 아, 항상 이제 두려워요. 네, 그렇지만 그래도 용기 있게 구십만 원 풀베팅으로 어, 절대 물타기란 없다, 이런 마음으로 한번 공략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무튼 영상 뭐 끝까지 봐주셔서 너무나 감사드리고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